안녕하세요. 대국민 심뇌혈관 질환 건강지킴이 국민닥터입니다.
안녕하세요. 국민닥터 정한영.
저는 이응준입니다. 오늘은 어떤 주제인가요?
네, 지난 시간에는 뇌졸중의 골든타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내용은 뇌졸중 치료의 병원에 대한 것입니다.
네, 만약에 뇌졸중 증상이 갑자기 발생하게 되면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어느 병원으로 가야 할지 어, 상당히 고민이 되실 텐데요. 뇌졸중을 잘 어, 그리고 확실하게 치료해 줄 수 있는 병원으로 가야 되는데 환자 입장에서는 사실 어느 병원이 뇌졸중을 잘 치료할 수 있을지 알, 알기가 많이 어렵죠.
네, 그래서 대한뇌졸중학회에서는 이천십팔 년부터 환자들을 위해서 뇌졸중을 적절하게 잘 치료할 수 있는 병원들을 평가해서 뇌졸중 센터라고 지정하는 뇌졸중 센터 인증 사업을 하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뇌졸중 센터는 뇌졸중을 잘 치료할 수 있는 병원들을 이야기하는 것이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학회에서는 뇌졸중 환자를 따로 면밀하게 치료할 수 있는 뇌졸중 집중치료실을 두고 있고, 뇌졸중에 대해서 표준적인 치료가 이루어지는 센터들을 인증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이렇게 총 칠십 개의 병원들이 인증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이 뇌졸중 센터가 있는 병원을 방문하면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겠네요. 그런데 어, 그런 뇌졸중 센터가 어디, 어느 병원인지는 어떻게 확인할 수 있죠?
예, 어렵지 않아요. 뇌졸중 학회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은 뇌졸중 센터를 첫 화면에서 쉽게 검색해 보실 수가 있어요. 어, 대한뇌졸중학회 홈페이지가 그 뇌졸중을 뜻하는 영어 단어인 스트로크를 앞에 붙이고 S T R O K E 점 O R 점 K R로 해서 들어올 수가 있어요. 첫 화면에 바로 뇌졸중 센터 인증병원을 찾는 배너가 있으니까 이것을 클릭하시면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음, 정말 쉽게 찾아보실 수 있을 것 같네요. 검색을 클릭하면 본인이 거주하는 지역에서 어느 병원이 뇌졸중 센터 인증 병원으로 되어 있는지를 알기 쉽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 본인의 지역으로 들어가서 검색하면 금방 검색을 통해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평소에 사는 곳 근처의 병원에 뇌졸중 센터 인증병원이 어디 있는지를 알아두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맞네요. 그렇다면 이런 뇌졸중 센터 인증 병원의 특징은 어떤 것들이 있죠?
어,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뇌졸중은 정말 일 분 일 초를 다투는 질환들이거든요. 그래서 뇌졸중 센터를 인증할 때 각 병원별로 뇌졸중 환자를 빨리 볼 수 있는 시스템이 잘 갖춰졌는지를 꼭 확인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 병원마다 병원의 환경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긴 한데 병원에 맞는 뇌졸중 표준 진료 지침이라고 해서 이것이 갖추어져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그 이후에 뇌졸중 센터를 인증해 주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뇌졸중 환자가 병원 응급실로 내원하셨을 때 다른 비응급 환자들보다 더 빨리 환자를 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다는 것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뇌졸중이 발생했을 때 이러한 뇌졸중 센터 인증병원으로 가서 진료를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어, 그런데 뇌졸중 센터 인증 병원이 어, 환자분이 사시는 곳 주위에 없는 경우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경우에 내 주변에 있는 병원이 뇌졸중을 잘 치료해 줄 수 있는 병원인지 궁금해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무언가 다른 알 수 있는 방법들이 있을까요?
네, 두 가지 정도 방법을 추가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흔히 심평원이라고 하고 있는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일에서 이 년마다 한 번씩 각 병원들이 뇌졸중 환자를 잘 보고 있는지 급성기 뇌졸중 적정성 평가라는 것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심평원 홈페이지에서 이 평가 결과에 대한 자료를 찾을 수가 있어요. 또 다른 하나는 특히 심한 뇌졸중 환자 같은 경우에는 그 지역의 큰 병원으로 연계될 수 있도록 병원 네트워크가 서로 마련이 되어 있어요. 서울을 제외한 각 시도에 거점 병원들이 있고 이 병원들을 권역 심뇌혈관 질환센터라는 이름으로 설치가 되어가 있어요.
네, 어, 그런 말씀해주신 자료들은 혹시 어디에서 확인할 수 있죠?
어, 마찬가지로 심평원 자료 같은 경우에는 건강보험심사평가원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홈페이지에서 메뉴에서 병원 평가 정보를 찾아서 들어가시면 돼요.
네. 그리고 권역심뇌혈관 질환센터 역시 본인의 거주 지역과 함께 권역심뇌혈관 질환센터를 어, 검색해 보시면 쉽게 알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하나 더 소개를 하면 심뇌혈관 질환관리 중앙지원단에서 네트워크를 마련하고 있어요. 케이씨씨브이씨 점 오알지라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조금 복잡한 것 같아요. 환자분들이 갑자기 증상이 발생했을 때 사실 많이 정신이 없으시고 어, 마음이 급해지다 보면은 이러한 병원을 어, 따로 찾아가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네, 맞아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소방청 일일구에서는 미리 이러한 병원들과 다 연계가 시스템이 되어 있어요. 어, 뇌졸중 증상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일일구로 연락하시면 일일구에서 주위의 적절한 병원으로 이송해주는 체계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어, 그렇다면은 증상이 발생되거나 또는 의심되는 경우라면은 어, 지체 없이 일일구로 바로 연락하는 것이 좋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는 일일구 시스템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빠르게 구급차가 도-, 도착하거든요. 그래서 뇌졸중 증상이 발생하였을 때는 본인이 스스로 어느 병원에 갈지 고민하고 이동하려고 하지 말고 일일구를 부르는 것이 가장 빠릅니다.
네, 오늘은 뇌졸중이 발생하였을 때 가야 할 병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세 줄로 요약하면 뇌졸중센터 인증병원이 있고요.
예, 그래서 뇌졸중이 발생했을 때는 이러한 뇌졸중 센터로 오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증상이 발생하거나 또는 의심될 때는 지체 없이 일일구로 신고를 하시는 것이 되겠네요.
네, 많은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 다음에는 뇌졸중과 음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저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 밖에도 심뇌혈관 질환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시면 저희 국민닥터 채널에서 찾아보시고요.
그 밖에 궁금하신 사항들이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댓글에 저 국민닥터가 설명드리거나 추가 영상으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네, 전 국민의 건강한 심뇌혈관 질환 예방과 관리를 위해서 국민닥터 채널은 계속됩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